오늘 덥죠?
네.
네, 더워요. 참으로 더운 날은 활동하기가 힘들어요. 그래도 우리는 그늘이 있어요. 집도 있고 교회도 있고, 그리고 집에 에어컨이 있고 또 선풍기도 있어요. 교회도 선풍기가 있고 에어컨이 있어요. 그래서 그나마 나아요. 물도 있어요. 언제든지 목마르면 시원한 정수기에서 물이 나오고 또 냉장고에서 물을 꺼내서 마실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떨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길을 여행하는 동안에 냉장고가 어디 있어요? 에어컨이 어디 있어요? 선풍기가 어디 있어요? 거기다가 그늘이 어디 있어요? 그런 거 없어요. 엄청나게 더운 길을 걸어가게 되었습니다. 지난 시기에 우리가 봤던 것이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나를 줍는 이야기를 보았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를 주을 때 날마다 각 사람이 한 오멜씩만 거두라고 그랬어요. 너무 많이 거두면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썩어버린다고 그랬죠? 썩어버리고 그 다음에 벌레가 생겨서 먹을 수 없다고 그랬어요. 안식일이 되는 날에 이틀치를 거두라고 그랬죠? 그죠? 안식일 앞에 이틀치를 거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안식일 날에는 안 내려줄 거니까 이틀치를 거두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틀치를 거두라고 명령하셨고, 그리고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그런 중에서 특별히 한 오멜은 거두어서 어디다가 항아리에다가 보관하라고 이야기를 해줬어요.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가는 동안 이렇게 만나를 내려주셨다. 이것이 증거야. 이거를 후세 사람들에게, 후손들에게 들려주도록 하기 위해서 만나를 항아리에 담아서 보관하도록 그렇게 해주었습니다.
근데 그게 있어요, 만나가?
자, 그 만나 항아리는 지금 없어요.
왜요?
어디 있는지 몰라요. 사실 법궤, 이스라엘의 법궤도 없어졌고요. 만나 항아리도 없어졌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받은 율법의 그 십계명 돌판도 없어졌어요. 다 없어졌어요. 왜 없어졌을까요?
땅 묻혔죠.
몰라요. 몰라요. 왜냐? 땅에 묻혔을까요? 유적지처럼? 아마 그랬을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그게 있으면 어떨까요? 그게 만약에 있으면 그게 엄청나게 비싸가지고 엄청나게 보물이 되기 때문에 서로 그걸 가지려고 싸우고 그걸 가지려고 전쟁을 하고 그럴지도 몰라요. 그죠?
그래서
네. 자, 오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금 이제 가나안을 향해서 가는 이야기 가운데 하나인데요. 그들은 이제 드디어 다시 이스라엘을 향해서 신광야를 출발을 했습니다. 신광야를 출발해서 몇 군데를 지났어요. 돕가를 지나고 알루스를 지나고 르비딤까지 오게 되었어요. 가는 동안에 중간중간 쉬었겠죠? 가는 동안에 중간중간 밤에는 잠을 잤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며칠 동안을 걸어서 르비딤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자, 이 신광야에서 르비딤까지 가는 길, 좋은 길입니까? 아니에요. 여전히 목마르고 힘든 길입니다. 앞으로 가는 길이죠. 뒤로 돌아갈 수는 없어요. 앞으로 가야 돼요. 그런데 뒤로 돌아가는 길도 힘들지만 앞으로 가는 길도 힘들어요. 사실 광야를 건너가는 길은 어려운 길이에요. 참으로 덥고 그 다음에 목마르고 힘든 길이에요. 하지만 또 그렇게 걸어가면서 어디를 생각해요? 아, 우리가 가나안 땅에 가는 거야. 약속의 땅을 가는 거야. 우리가 그 약속의 땅을 걸어가는 거야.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우리가 걸어가는 거야. 그런 희망을 가지고, 그런 소망을 가지고 걸어가면 그 걸음이 힘들더라도 힘들게 느껴지지 않고 갈 텐데, 사실 이 두 개가 같이 있는 거예요. 한편으로 보면 뭐예요? 우리가 약속의 땅을 가는 거야. 약속의 땅에 가면 거기에는 젖과 꿀이 흐르고 있어. 하나님의 큰 축복이 있어. 우리가 거기를 가는 거야. 그런 약속이 하나 있고, 한편으로 걸어가는 길은 덥고 힘들고 짜증나고 그래요. 그래서 이 두 가지가 같이 있는 거예요. 두 가지가 같이 있는 거예요. 어느 걸 생각해야 될까요? 약속을 더 많이 생각하면 그 길이 걸어가는 길이 힘들지만 조금 덜 힘들 텐데, 그 약속은 멀고 그 약속은 언제 이루어질지 모르고 그냥 그날 그날 걸어가는 게 힘들고 어려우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현실적인 문제니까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난을 많이 당하게 되는 것을 봅니다. 그들은 신광야에서 출발할 때 물을 잘 가득 담아가지고 물통에 들통에 물을 담아가지고 출발을 했습니다. 그리고 가는 동안에 조금씩 조금씩 아껴 먹으면서 그걸로 밥도 해 먹고 그걸로 물도 마시고 그러면서 그들이 이제 걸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러는 동안에 가다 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물이 다 떨어진 거예요. 여러 날 걸리다 보니까 역시 물이 또 다 떨어진 것입니다. 르비딤에 도착했을 때 이미 다 마실 물이 하나도 없는 상태였습니다. 아마도 르비딤에 오기 전에 그들은 마실 물을 다 마셨을 것입니다. 이제 더 이상 물이 없는 상태에서 힘들고 어려운 상태에서 그들은 걸어왔을 것입니다. 조금만 참자. 조금만 참으면 오아시스가 있을 거야. 조금만 참자. 조금만 참으면 샘이 있을 거야. 샘이 있는 곳을 찾아서 가자. 이래가지고 그들은 서로 다독이면서 격려하면서 그들은 여행하면서 걸어왔던 것입니다. 그런데 도착한 르비딤에 와서 보니까 거기 물이 있어요? 물이 없어요. 가져온 물은 이미 다 마셨고 없어졌고, 도착한 그 르비딤에는 물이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얼마나 백성들이 그걸 바라보면서 야, 힘들다. 아이고 물이 없네. 아이고 오아시스가 있는 줄 알았더니 오아시스가 없네. 아이고 어떻게 우리는 죽게 생겼네. 그러면서 어떻게 됐어요? 모세를 향해서 외치게 됐어요. 크게 목이 말라가지고 아이고 목이 말라. 아이고 이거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해가지고 여기서 우리를 죽이려고 하시네. 야 모세야, 너가 우리를 죽이려고 여기까지 인도했냐. 우리 목말라 죽게 생겼다. 그러면서 소리를 지르고 그리고 원망을 했습니다. 그래서 모세도 덜컥 겁이 났어요. 이러다가 모세도 겁이 난 거예요. 왜냐? 사실 사람들이 화가 나면 무슨 짓을 할지 모르거든. 그렇죠? 사람들이 화가 나면 돌을 던질지 아니면 주먹으로 때릴지 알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한테 그랬어요. 하나님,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만약에 이대로 조금만 있으면 이 백성들이 나에게 돌을 던지고 나를 때려서 죽일 것 같아요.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 뭐라고 그랬을까요? 모세에게, 야 모세야, 모세야, 저기 이스라엘 장로들을 데리고 어디로 가라? 어디로 가라? 호렙산으로 가라. 호렙산으로 가라.
맞다.
데리고 어디로 가라고? 호렙산으로 가라. 뭘 가지고 가?
돌.
지팡이를 가지고. 뭘 가지고 가?
지팡이.
지팡이를 가지고 가라고. 그래서 어떻게 하라고? 호렙산에 있는 어디다가?
반석 위에
반석 위에다가. 반석 위에다 어떻게 하라고?
그 치자.
어?
지팡이를.
지팡이로 쳐라. 반석이 뭘까요?
반석 돌 아니.
돌. 돌인데 무슨 돌? 아주 큰 돌. 큰 돌. 이만한 큰 돌. 이만한 큰 돌. 큰 돌이 있는 데 가서 반석이 있는 데가 지팡이로 빡 쳐라. 그럼 어떻게 된다고? 그럼 어떻게 된다고?
물이 쏟아나와요.
거기서 물이 나올 거다. 반석에서 물이 나올 것이다. 그래서 그걸로 백성들이 마시게 될 거다. 그 말을 듣고 모세가 지팡이를 들고 이스라엘 장로 지도자들과 함께 호렙산으로 갔습니다. 아마 이 르비딤에서 호렙산까지는 거리가 조금 가까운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호렙산까지 가서 호렙산 밑에 있는 반석에 가서 모세가 지팡이로 그냥 반석을 그냥 딱 쳤습니다. 놀랍게도 거기서 물이 쏟아져 나왔던 것입니다. 참으로 물이 나왔다. 혹은 물을 마셨다. 그런 기록은 없지만 결국 그대로 했으니 모세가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했더니 물이 나왔을 것이고 그 물을 백성들이 먹었겠죠? 네, 분명히 먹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 반석에서 물이 나오게 한 것은 누가 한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이 하신 겁니다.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모세가요 반석에다가 돌멩이를 쳐도,
돌멩이
반석에다가 지팡이로 쳐도 물이 나올까요? 안 나와요. 아마 목사님이 가서 야, 내가 해야 되겠다. 그래갖고 지팡이로 반석을 탁 친다고 물이 나올까요?
아니요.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여러분, 여기서 물이 나올 수 있는 것은 뭐 때문이야?
하나님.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모세한테 그랬잖아. 모세야, 모세야, 네가 지팡이를 들고 호렙산에 밑에 가서 반석에 가서 거기서 돌로 저 지팡이로 반석을 쳐라. 그러면 거기서 물이 나올 것이다. 하나님이 그 약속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약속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의 약속이 없는 곳에는 아무리 가서 친다고 해도 거기서 물이 나오지 않아요. 그죠? 약속이 없는 곳에는 나오지 않아요. 약속이 있는 그곳에 그 약속을 믿고 나갈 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뭐가 필요해요?
믿음.
하나님의 약속이 필요해요. 믿음이 필요한 게 아니라 믿음 이전에 뭐가 필요해요? 약속이 필요해요. 약속이 필요해요. 약속이 필요해요. 여러분, 썩은 동아줄인데 썩은 동아줄이에요. 썩은 동아줄을 튼튼하다고 믿고, 야, 튼튼할 거야. 그러면 걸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고양이.
잡아당기면 어떻게 될까요? 그 썩은 동아줄은 끊어지고 말아요.
죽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믿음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믿음보다 뭐가 필요해요?
하나님.
실제로 이 동아줄이 썩었나 안 썩었나가 확실한 것이 더 중요해요. 썩은 동아줄이 이 동아줄이 확실해야 그것을 잡아당겨도 그 위에 올라가도 끊어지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이 중요한 거예요. 우리의 믿음도 중요하지만 믿음보다 더 앞서는 무엇이에요? 하나님의 약속이 중요한 거예요. 약속이. 하나님의 약속이. 하나님의 약속이 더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약속이 있어요. 무슨 약속이 있어요? 하나님의 약속이 있어요. 무슨 약속이 있어요? 내가 너와 함께 할 거다. 내가 너희들과 함께 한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이것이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입니다. 그죠? 내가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들과 함께 있을 것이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아라. 하나님이 그와 같은 약속을 허락해 주셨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 약속을 믿어야 돼요. 하나님의 약속을 알기 위해서 성경을 읽어야 되고, 그죠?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가 듣기 위해서 어디로 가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까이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왜냐? 이 속에 하나님의 약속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들어있어요. 약속입니다. 그 약속을 가져야 돼요. 이 모세에게 주신 약속, 호렙산으로 가라. 그리고 지팡이로 반석을 쳐라. 모세는 그대로 실행을 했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대로 실행을 했어요. 그랬더니 그곳에서 물이 나왔겠죠?
네.
네, 물이 나왔어요. 그런데 모세는 마지막 절에서 7절에서 보니까 모세는 그 곳 이름을 뭐라고 그랬어요? 그곳 이름을 뭐라고 그랬어요? 마사라고 불렀어요. 마사. 또 뭐라고 불렀어요? 므리바라고 불렀어요. 므리바.
무리바.
마사 혹은 므리바라고 불렀어요. 마사는 무슨 뜻일까? 하나님을 시험한 거야. 하나님을 시험했어요. 므리바는요?
우리 중에
욕을 했어요. 욕했다는 뜻이야. 욕했다. 하나님을 시험하고 하나님을 욕했어요. 누가 하나님을 시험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 다
누가 하나님을 욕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욕했어요.
정답!
참 결국 이곳은 시험의 장소요, 욕하는 장소였어요. 축복의 장소죠. 하나님께서
칸이
모세를 통해서 놀라운 기적을 베풀어 주시면서 모세는 거기에다가 마사라고 므리바라고 딱 이름을 붙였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잊지 말라고. 이 장소가 무슨 장소?
요게요.
너희가 욕을 했다. 하나님을 시험하고 하나님께 욕을 했다. 잊지 마라. 잊지 마. 너희는 이 장소를 잊으면 안 돼. 너희는 여기서 하나님을 시험하고 여기서 하나님께 욕을 했어. 너희는 절대로 잊지 마. 너희들은 그런 인간이야. 너희들은 그런 인간이야. 너희들은 힘들면 욕하고, 너희들은 힘들면 하나님 비난하고, 좋을 때는 해 그리고 힘들 때는 욕하고, 그렇게 아침 저녁으로 변하는, 기분이 변하는 그런 인간이야. 잊지 마. 그런 뜻으로 이제 모세는 거기다가 마사라, 므리바라 딱 이름을 불러요. 반석에서 물이 나오는 그 장소, 하나님의 축복의 장소. 한편으로는 그 장소가 하나님을 시험하는 장소요, 또한 다투는 장소, 싸우는 장소, 싸우는 장소.
비아반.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있는 자리를 알아야 돼요. 우리가 있는 자리가요, 하나님의 기적을 맛보는 축복의 장소이면서 동시에 하나님께 비난하고 하나님을 시험하는 장소이기도 해요. 우리의 사는 하루의 삶, 하루하루 삶이 그래요, 사실은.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시험하면서 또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하면서 살아요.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하면서 동시에 그곳에서 우리는 또 하나님을 시험해요. 참으로 우리 인간이 연약하고 우리 인간이 부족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걸 알아야 돼요. 하나님, 우리가 부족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연약합니다. 주님, 우리의 모습이 이렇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면 감사하고 하나님이 주시면 기뻐하고, 그렇지만 하나님이 걷어가시면 우리는 원망하고 하나님을 시험하고 또 대적하고 싸웁니다. 우리 사람의 모습이 그렇습니다. 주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세요. 우리는 그렇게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가요. 아마 우리가 하늘나라 갈 때까지도 계속해서 이렇게 갈 거예요. 이스라엘도요, 이게 처음이 아니야. 처음이 아니야. 이제 앞으로도 또 이게 끝이 아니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 일이 계속해서 와요. 계속해서 그런 일들이 반복이 돼요. 먹을 것 앞에 놓고서, 마실 물 앞에 놓고서, 전쟁 앞에 놓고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해서 반복을 해요. 참으로 연약하고 부족한 인간. 그래도 이 연약한 인간, 부족한 인간 데리고 하늘나라 가나안 땅으로 가겠다고 주님이 인도하셔서 나서셨어요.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죠. 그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제 참으로 우리의 생활 속에서 이 힘든 시간들, 어려움의 시간들, 그런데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소망하면서 감당해 나가길 바랍니다. 아까 말했죠? 힘든 점이 우리에게 있고 소망도 우리에게 있다고 했어요. 두 가지. 이게 어느 게 크냐에 따라서, 어느 것이 무거우냐에 따라서 우리도 달라져요. 소망이 크면 이 힘들고 어려움이 조금 적어질 거고, 이 힘들고 어려움이 더 크면 우리의 소망이 눈에 보이지 않아서 하나님을 원망할 것입니다. 참 이 저울을, 그죠? 우리 속에 있는 이 두 개의 저울을 잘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부족함이 없이 잘 걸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